한의사 남성 3분이 카페 커플닷넷 그룹 미팅을 신청하셨습니다. 서울의 같은 구에서 한의원을 운영하는 세 분은 모임이나 교육 등에서 자주 만나시다가 친해지셨다는데요. 서로 나이도 비슷하고 모두 싱글이라 미팅 신청을 하셨다고 합니다. 서울의 같은 구에서 한의원을 운영하는 세 분은 모임이나 교육 등에서 자주 만나시다가 친해지셨다는데요. 서로 나이도 비슷하고 모두 싱글이라 미팅 신청을 하셨다고 합니다. 나이는 35세 두 분, 36세 한 분이고요. 경제력 좋고 자가 마련돼 있는 분들입니다. 결혼 준비된 한의사 남성들과 만남 원하는 여성분들은 세 분이 팀을 만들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참가자가 결정되면 담당 매니저가 날짜와 시간을 정해 알려드리고요. 그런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1대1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미팅 주선비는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30만 원이고요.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하시면 됩니다.